마라샹궈 칠 단계 먹방. 마라탕 칠 단계 먹방 오늘 해야 되는 거 알고 있지?
싫어!
너가 먹고 싶은 것만 먹어도 뜨면 그게 너의 힘이야.
로제 마라샹궈에 크림종 새우.
응. 여보세요, 거기 로제 마라샹궈에 크림 중새우죠? 근데 이하를 자극적이지 않는 마라샹궈 먹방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야르.
음, 맛있다. 아, 뭐 나린이가 지금 좋아하는 거 먹었으니까 좀 행복. 아자스.